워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뵙는 것 같네요. 아우, 오늘 너무 피곤한데? <laughs> 아야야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워라, 반갑습니다. 어, 그렇게 오랜만에 뵙는 것 같진 않는데 또 오랜만인 것 같은 이 느낌은 또 뭐죠? <laughs> 굉장히 오랜만에 뵙는 것 같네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 지금은 저희가, 어, 뭐 가격 갖고 얘기하면 끝도 없긴 한데, 사실 뭐 가격이야 뭐 세력 형님들 지금 마음대로 갖고 놀고 있으니까 뭐 저희 손을 떠난 거죠. 뭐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영역. 다만 이제 저희가 이제 알고 있는, 에, 지식과 지금 상황 돌아가는 것들, 블록체인이나 또는 리플사나 또는 이제 암호화폐, 그리고 그 밖에 법과 규제 관련해서 돌아가는 상황에 있어서는 어, 큰 변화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십일일 날 최종안이 발표가 될 텐데요. 에프에이티에프에이에서 발표가 되겠죠. 과연 버추얼 에셋을 어떻게 다룰지 거기에 대한 발표가 될 텐데, 예, 여러모로 상황이 지금 방금 말씀드린 거 말고도 많은 것들이 변하는 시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뉴스도, 예, 같이 정리를 할 때 그런 부분에 좀 주안점을 맞춰서 같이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워라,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그래서 오늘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제가 사전에 몇 가지만 좀 공지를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역시도 제가 사정이 있기 때문에, 어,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평상시처럼 아홉 시에 진행을 못하고, 예, 공지 드린 대로 열 시 반인 지금 현재 시간부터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 주는 계속 그렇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예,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제가, 예, 사정이 있기 때문에, 어, 이번 주는 확실히 길게는 못할 것 같아요. 길게는 할 수 없고, 예, 그런 점들 사전에 또 한번 안내를 드리니, 예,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은, 예, 어서오세요. 워라 워라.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그 한 가지 더 공지드릴 게 있는데, 어, 배지 회원님들, 예, 배지 가족 여러분들을 위해서 드디어 제가 뭔가, 뭔가를 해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사실 그동안 그 배지 회원님들이 이제 저를 뭐라 해야 될까요? 좋게 봐주시고, 예, 후원도 해주시고 계셔갖고, 마음 한편으로는 좀 아무것도 못 해드린 게 좀 거시기 했는데, 어, 드디어 유튜브에서 이제 배지 회원님들만 볼 수 있는, 예, 영상 업로드 기능을, 예, 추가를 했더라고요.
예, 그래서 예, 그동안에 좀 마음이 좀 거시기 했는데 드디어 작은 거라도 이제 배지 회원님들 약간 스페셜함을 느낄 수 있게, 과연 이제 스페셜한 정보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제 기준으로는 예, 배지 회원님들이 약간 특별함을 느낄 수 있는 무언가를 해드릴 수 있게 돼서 참 기쁘게 생각을 하고요. 예, 첫 번째로 그 특별함을 느끼실 수 있게 하는 영상은 바로 페이스북 리브라 프로젝트에 내일 화이트 페이퍼가 공개되겠죠. 내일이나 내일 모레가 될 텐데 그 내용이 파악이 되면 그 분석 내용을 예, 배지 회원님들을 위해서 업로드 할까 합니다. 그래서 예, 뭐 큰 거는 아닌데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예, 최대한 배지 회원님들이 특별함을 느끼실 수 있도록 예, 제공을 할 예정이니까요. 그 부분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월아 어서 오세요. 아니요, 페북하고 파트너십 한다고 해도 가격에는 바로 반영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실 어, 나중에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은 여러분들 혹시 어, 회사 다니시거나 사업하시는 분들 중에 혹시 막 그 세계적인 그 공급과 수요에 의해 움직이는 시장 관련해서 뭐 업무를 하고 계신 분 계신가요 혹시? 예를 들면은 뭐 원료, 석유라던가 아니면은 석탄, 뭐 나무 이런 것들. 그러니까 세계적인 수요와 공급의 가격이 결정되고 그 시장에서 공급 업체들을 만나서 그렇게 막 딜을 해갖고 예, 그 일 차 원료가 되는 그런 것들, 광석이라던가 석유라던가 이런 것들을 예, 사고 파는 일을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아실 거예요. 지금 암호화폐 시장처럼 절대로 그렇게 돌아갈 수 없는 것이 방금 말씀드린 그런 리얼 비즈니스 공간입니다. 거기는 진짜로 수요와 공급에 돌아가고 그 거기에서 무슨 예를 들면은 이 얘기를 하게 되네요 또. 자, 잠깐 얘기 나온 김에 좀 예, 다루고 갈게요. 어, 석유. 자, 국제유가 차트인데요. 여러분들 이게 암호화폐 시장이 얼마나 사기판인지를 알 수가 있냐면은 여러분들 이거 똑같은 그래프죠. 이 국제유가 지금 변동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국제유가 관련된 업무를 보면서 혹시나 찾아보십시오. 눈 씻고 찾아도 이렇게 암호화폐 쪽에서 막 몇몇 차트꾼이 하는 것처럼 이렇게 선 그어 갖고, 자, 선을 열심히 그어요. 막 여기저기 <laughs> 긋습니다. 그거 갖고 야 이거 좀 있으면 국제유가 이렇게 튄다, 이딴 소리 했다가는 회사에서 잘립니다. 예, 사기꾼이라고 당장 나가라고 할 겁니다. 차트 분석 같은 거 안 해요.
이 공급과 수요에 결정되는 리얼 비즈니스 공간에서는 저딴 짓 절대로 안 합니다. 예, 오로지 시장 분석이라고 하는, 현재 뭐 예를 들면 지금은 국제유가 차트를 보고 있으니까 유가 관련된 시장, 그런 정보들, 현재 상황, 이런 것들을 파악하지, 차트 선 긋는다고 뭐 차트 분석, 기술적 분석이나 이런 짓거리 하고 있으면은, 예, 당장 이 업계에서 추방당할 거예요. 예. 예, 사실 지금 리플사가 하려는 것도 그런 엑스알피를 브릿지로 삼는 그 공간에서 엑스알피를 리얼 비즈니스에 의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시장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요. 예, 그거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중요한 포인트예요. 지금이야 뭐 이제 투기꾼들의 볼륨이 더 크니까 약간 투기꾼들이 막 갖고 놀고 있는데, 나중에 이런 국제 유가 시장이나 뭐 광석들, 예, 어쨌든 이런 세계적인 시장이 형성된 것처럼 만약에 엑스알피도 그런 비즈니스 use case, 비즈니스 수요에 의한 공급에 의한 시장이 형성이 되면은 이렇게 돌아갈 거예요. 무슨 선 긋고 난리치고 뭐 이런 거 절대 안 먹힙니다. 누가 국제유가 이런 거 하는데 미래 가격 막 예측한다고 선 긋고 있어요. 절대로 그렇지 못합니다. 물론 할 수 있겠지만 그 사람은, 예, 절대로 껴주지 않겠죠. <laughs> 자, 잠깐 얘기가 나온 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오늘 소식들 본격적으로 좀 다뤄볼게요. 월아 어서 오세요. 자, 여러분들 첫 번째 소식은, 어, 우리 에스씨라고 이제 에크넘으로 줄여서 부르는 스탠다드 차티드 은행이, 어, 예, 라이브 에프엑스라는, 예, 라이브 에프엑스라는 이 환거래 솔루션을 출시했습니다. 예, 보이시죠? 라이브 에프엑스라고. 자, 이 라이브 에프엑스는 여러분들 몇 가지 기억을 하실 게 있는데요. 보시면은, 예, 싱가포르에서 이 플랫폼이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커버하는 지역은, 예, 아시아, 예, 남아시아. 그러니까 동남아시아 쪽, 아시아 쪽, 이쪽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유럽이나 이쪽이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은 이쪽입니다. 예, 여기에도 나와있죠. 리테일 클라이언트를 위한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기업용이 아니에요. 소액이에요, 소액. 예. 뭐죠? 우리가 이 value랑 두 가지 특성으로 분류를 보통 하잖아요. 볼륨 두 가지 특성. 예. Low value, high volume이죠. 예. 소액 건수는 많고 대신에 가치는 낮고, 기업 대금 처리하는 거 엄청난 액수잖아요. 한 건당 평균적으로 높죠. 그래서 반대로 기업 조건은, 기업 대금 같은 거는 보통 high, high value 기억을 해두세요. 리플사도 이 표현을 많이 쓰니까 굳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low val, low volume, 예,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죠. 자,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어쨌든 라이브 에프엑스가 지금 보신 것처럼 싱가포르에서 출시됐고 커버 지역은 아시아 지역입니다. 그리고 보신 것처럼 처음에 대상은 리테일 클라이언트예요. 기업 대상은 아닌 거죠, 처음에. 그리고 real time으로 예, 컨버전이 가능합니다. 외환시장에서. 예, 보이시죠?
음, 자, 중요한 거는 그래서 우리가 궁금한 거는 이 Live 에프엑스라는 게 과연 관련이 있을까, 리플사. 그게 문제인데, 어, 결과부터 말씀드리면은 관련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우리가 이거를 두고 몇 가지를 고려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스탠다드 차티드는 어, 리플사 엔젤 투자자 은행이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하나 더 기억을 하셔야 될 거는 얘네가 보드입니다. 그 Ripplenet 멤버 구성이 있거든요. 리플넷의 룰을, 규칙을 정하는 멤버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바로 스탠다드 차티드가 들어가 있어요. 지금 보신 것처럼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예, 뱅크 오브 아메리 어? 아, 이거는 투자자고 이게 아니죠? 잠깐만요. 어디 나와 있니? Ripplenet Committee, 예, 여기 있죠? 위원회. 예. 예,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이 위원회 보드입니다. 그리고 아이비씨, 로얄 뱅크 오브 캐나다, 산탄데르, 스탠다드 차티드, 웨스트팩은 호주에 있는 은행이고요. 미쓰비시 뱅크는 일본입니다. 이 일곱 개의 이제 메이저 뱅크가 지금 요 committee 위원회 구성해서 룰을 정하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탠다드 차티드도 여기에 들어가요. 그리고 자료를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천십팔 년 중순쯤에 중반기 때 이 보시는 것처럼 스탠다드 차티드 은행이 백삼십육 장짜리 예, 이 ASEAN Bankers Conference 해갖고 아시아 지역 위주로 해서 정보들을 이 자카르타에서 오월 삼일 날 이 백 장이 넘는 프리젠테이션을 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Live 에프엑스에 대한 단서가 여기 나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기 언급이 한번 되죠. 예, 스트리밍 방식으로 라이브로 보시면 이십 세컨, 이십 초 안에 예, 라이브로 가능하다. 아까 보신 것처럼요. 그리고 처음에 payment는 예, 이 달러나 유로화를 통해서 nostro account를 통해서 예, 제공이 될 거라고 하죠. 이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거는 이 당시 작년 오월에 계획했던 이 내용 그대로 구현을 했다고 하면은 확실한 건 xRapid는 아닌 거죠. 예, 보신 것처럼 nostro, vostro 쓴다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pre-funding 해놓은 걸 통해서 라이브로 스트리밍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payment에 있어서는 여러분들 중요한 건 payment를 라이브로 real time이죠. 라이브는 real time에 가까운 의미입니다. 요건 비슷하다는 의미의 점이에요. 거의 엇비슷하다. 그냥 이퀄하면은 완전 똑같다고 여기 위에 위아래로 점 찍으면 거의 비슷하다는 의미예요. 라이브는 real time과 거의 비슷한 의미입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스위프트 지피아이를 써도 예, 삼십 분 이내 또는 절반은 삼십 분을 넘어가는 수준의 속도거든요. 라이브로 힘듭니다. 근데 이십 초 이내에 가능하다고 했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 때문에 더군다나 이제 아시아 지역 위주거든요. 어, 여러분께 몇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그 스탠다드 차티드가 하는 내용들이 굉장히 공개적으로 진행이 안 돼서 그렇지, 사실 여러분들 얘네는 이천십칠 년에 이미 어, 인도 보여드릴게요. 얘네는 이미 인도 지역을 에, 했어요. 싱가폴과 인도 지역을 커버를 했거든요. 뭘 통해서? 리플넷을 통해서. 음, 스위프트 지피아이 얘기도 나와있죠. 아주 양다리, 좋은 양다리. <laughs> 자, in seconds 나와있죠, 여기. 어, 어디 나와있더라? 인도 지역 한 거. 에, 어디 있을까요? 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이, 참. 예. 예, 보시는 것처럼 이 아식스뱅크, 인도 쪽에 있는 거죠. 그리고 스탠다드 차티드 싱가포르 지점에서 이제 인도 쪽 연결해갖고 xCurrent로 이미 이천십칠 년에 real-time cross-border payment 서비스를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런 정보들은 사실 되게 공개적으로 많이 부각돼서 드러나지 않고 있죠. 근데 생각보다 엄청 빠르게 얘네는 했었습니다. 예, 이천십칠 년에 무려 싱가포르. 그리고 우리는 되게 싱가포르이 생소한데 싱가포르에서 이미 인도 구간을 뚫어서 사용을 했어요, 얘네는. 그게 포인트가 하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어, 보시면은 이거는 기존의 레거시 형태의 그런 cross-border payment, 바로 스위프트를 쓰는 형태와 이제 비교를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해놓은 거예요. 이게 보시는 것처럼, 예, 이틀에서 사 일이나 걸린다. 더군다나 투명성도 없다. Transparency가 없다고 여기가 딱 나와 있죠. 근데 이제 리플넷 관련해서 이런 얘기가 나와 있고, 중요한 거는 이 스위프트 지피아이랑 비교하고 있죠. 예, 압도적으로 좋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 다만 이제 여기서도 또 나와 있는 게 뭐냐면은 이 부분 나오니까 짚고 넘어갈게요. 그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관점에서 스위프트 지피아이와 리플넷 비교한 거를 제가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거든요. 예, 기억 못 하시는 분들의 요점만 정리하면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지금 보신 것처럼 스탠다드 차티드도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퍼포먼스, 성능에서는 리플넷이 월등히 다 뛰어나요. 스피드고 뭐고 다 앞서요. 앞섰는데 다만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 뭐냐면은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똑같은 얘기했어요. 멤버 수가 부족하다. 리플넷이. 스위프트 지피아이, 스위프트 쪽은 이미 만 천 개 넘고 스위프트 지피아이는 이제 개선 버전인데, 에, 스위프트가 이제 자연스럽게 그쪽으로 넘기려고, 예, 압박을 하고 있죠. 기존의 고객들, 멤버들을. 예, 그런 숫자에서 절대적으로 리플넷이, 예, 한참 밀리죠. 한 삼십 배 이상 차이 나죠. 거의 삼십여 배 정도 멤버 수가 차이가 나는데, 그런 점에서 이제 예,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단점이라고 얘기했고요. 스탠다드 차티드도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 마지막에 얘네 결론은 그걸 얘기하는 거죠. 본인들은 리플사에 있어서도 엔젤 투자자로서 지분을 갖고 있고요. 동시에 리플넷이라는 committee, 위원회에서 예, 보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죠. 그래서 마지막 문구에서 얘네가 하는 얘기는 그겁니다. 우리가 키 역할을 할 수 있다. 양쪽 다. 예. 양다, 그러니까 공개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우리는 중요한 그, 이 cross-border payment에 관련해서 혁신할 수 있는 두 가지, 스위프트와 그리고 리플넷, 양다리를 걸쳤다. 그리고 양쪽에 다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 예, 그거를 대놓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거를 기억하셔야 돼요. 항상 그 스위프트는 여러분들 협회입니다. 협회. 은행들의 소유입니다. 은행 연합체들이 본인들의 이익을 위해서, 그러니까 payment messaging 표준을 만들기 위해서 만든 협회입니다. 그죠? 근데 리플 같은 경우는 물론 얘네가 은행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조직은 아니에요. 그냥 사기업이에요. 그거는 명백하게 스위프트와 차이가 있지만은 스탠스에 있어서는 리플넷 역시도 스위프트와 비슷하다는 거를 지금 스탠다드 차티드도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상상해 보신 적 있나요? 리플넷이 만약에 만 개가 넘는 금융기관들이 멤버로 자리 잡게 된다. 그럼 스위프트와 리플넷의 차이는 뭐죠? 기능은 똑같아요. 물론 이제 리플넷이 월등하고 현재 기준 월등하고 퍼포먼스도 그리고 settlement까지 가능한 점도 있지만은 약간 큰 맥락에서 동일합니다. 지금 은행들이 위원회로 자리 잡고 있잖아요. 리플넷 역시도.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은 스탠다드 차티드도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양다리를 걸치고 있는 이유도 명백합니다. 만약에 리플넷이 커지면은 스위프트 쓸 필요 없죠. 더군다나 스탠다드 차티드는 리플넷에서 committee, 그 위원회, 리플넷을 예, 규칙을 정하고 이끌어 나가는 방향성을 결정하는 board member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들 입장에서는 리플넷이 스위프트를 대체해도 오히려 좋은 일이죠. 본인들이 board member니까. 예, 그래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리플넷에 바라보는 은행 입장이 역시나 비슷한 입장입니다. 스탠다드 차티드와 약간 상이한 면은 있겠지만 대부분 비슷해요. 본인들의 이권을 지켜줄 수 있다면 스위프트는 어차피 본인들이 연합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스위프트 역할을 충분히 대체해주고 그리고 동시에 본인들의 이익도 예, 비슷하게 지켜주거나 더 늘려줄 수 있다면은 이들은 스위프트를 안 쓰고 리플넷을 충분히 쓸 수 있는 입장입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물론 이제 이 복잡한 이해관계 속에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그 correspondent banking을 통해서 돈을 많이 벌고 있는 이 재무력이 뛰어난 초대형 미국에 있는 메이저 금융기관들은 어, 리플넷이 하려고 하는 게 마음에 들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본인들 통해서 settlement를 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조그만 retail bank나 또는 조그만 payment provider들도 본인들의 도움을 안 받고 직접 settlement 할 수 있잖아요. 엑스알피를 이용해서. 그거는 굉장히 불만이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들보다 다수가 리플넷을 원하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흐름이 넘어올 수 있는 거죠. 그게 중요한 겁니다. 자, 어쨌든 이 내용들 더불어서 얘기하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Live 에프엑스라고 외환시장 관련된 솔루션, 그러니까 live로 converting 할 수 있는 예, 솔루션을 내놨는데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시아 지역 위주로 돌아가는 거, 예, 마찬가지 아까 보셨지만은 스탠다드 차티드 같은 경우는 산탄데르와 달리 산탄데르는 영국 위주로 지금 돌고 있죠. 근데 사, 그 스탠다드 차티드는 싱가포르 위주로 지금 리플 솔루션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Live 에프엑스 역시 똑같고, 그리고 더불어서 xCurrent 사 점 영에 xCurrent 사 점 영에 들어간 기능이 바로 에프엑스 bulk입니다. Bulk 에프엑스예요. 대량의 그 외환을 동시에 swap할 수 있는 real-time으로 그 기능이 작년에 추가가 됐거든요. 예, 그리고 요즘에 되게 그 에피소드 drop으로 광고를 했었죠. 예, 크레이그가 나와갖고 그 짜퉁 크레이그가 아니라 예, 짜퉁 사토시 크레이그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리플사 직원의 크레이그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쨌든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 솔루션이 지금 보시는 게 예, 결코 리플사의 엑스커런트와 무관해 보이지 않을 뿐더러 만약에 현재는 연관성이 없더라도 예, 스탠다드 차티드 입장에서는 연동을 하려고 할 그런 동기 그리고 그런 이유가 충분히 부여되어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이 아시아 지역 위주의 싱가포르 위주로 지금 스탠다드 차티드가 이런 혁신들, 새로운 솔루션을 내놓는 건 굉장히 좋은 신호입니다. 지금 이쪽에서 뭔가를 예, 열심히 진행하고 있죠. 참고로 산탄데르는 영국에서, 그거를 항상 기억하시면서 기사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소식 말씀드리고요.